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저희 어머님 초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. 네. 꼭 인터넷 찾아보세요. 네, 꽤나 옷을 잘 입어요.
네.
어떻게 이제 마지막 곡을 불러야 되는데요. 그러면 곡 설명을 천천히 드릴게요. <laughs> 이 노래는 제 선? 뭐죠?
공개곡.
네. 이게 참 편하네요. 감사합니다. 모자란 가수를 도와주시는 팬분들. 네. 선공개곡이고요. 할 수 있는 건 없다라는 노래입니다. 이 노래는 맨 처음에 제 타이틀곡인 다만 그대를과 굉장히 많이 싸웠던 곡이에요. 다양함을 보여줄 수 있는 다만 그대를 이제 선보이느냐, 아니면 기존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락발라드인 할 수 있는 건 없다를 여러분들께 선보이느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, 그래도 새 가수로 새로운 분들께 선보이는 자리니까 이제 다만 그대를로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, 이 할 수 있는 거 없다라는 노래가 제가 굉장히 열심히 녹음을 했어요. 물론 다른 노래도 열심히 했지만은 굉장히 애정이 많은 곡이고요. 노래가 워낙에 어려워서 <laughs> 네, 개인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했던 곡입니다.
어려워요. 어려워요. 제일 좋아요.
<laughs> 정말요?
제일 좋아해요.
앞으로 더 많아질 거예요.
네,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이 노래는 제가 굉장히 애정이 많은 노래이기 때문에 가장 열심히 불러보겠고요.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낼 테니까 제 노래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걱정 마세요.
한 모금 먹고요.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천천히 마세요. 체해.
노래 부르다 트름이 나오면 안 되니까요. 다음 노래 할 수 있는 건 없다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
사랑이 힘이 없는 순간이 있어, 외려짐이 되는 순간이 있어, 나만의 길이 되어버린 이 사랑 이젠 너에게.